사랑했던 그 사람을 말없이 돌려보내고 원점으로 돌아서는 이 마음 그대는 몰라. 수많은 사연들을 내 혼돈에 묻어놓고 무작정 사랑을 사랑을 넘어버린 나는 나는 정말 바보야. 이 절은 캬바레식으로 갑니다. 어, 뭔 소리야. 눈물 속에 피는 꽃이 여자란 이 말 때문에 내 모든 걸 외면한 채 당신을 사랑했어요. 수많은 사연들을 거시기에 묻어놓고 무작정 가슴을 가슴을 열어버린 나는 나는 정말 미쳤나봐. 이게 캬바레식이라는 거예요. 이게 음악을 캬바레식 얘기한 게 아니고 가사를 캬바레식으로 다 못 갔네. 참 모정에 다시 볼까봐. 옛날에 캬바레에서는 그렇게 불렀어요. 이렇게 좀 웃기느라고. 내 앞에서 그냥 그 오리지널 이분들이 하잖아요. 그래 그냥 별 장난 다 해가면서 불렀는데. 도련님, 응. 재롱이님 저쪽에서 신청하셨는데 못 해드렸고 여기서 해드릴게요.
예. 예.
사실은 제가 도련님을 한번 딱 불러봤을 거예요. 어디에선가. 근데 익숙치는 않지만 녹음할 때 한번 불러봤구나.
예.
녹음할 때. 그러고는 안 불러봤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흔드세요. 겨울비. 도련님 도련님 한양 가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정해도 여자랍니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삼순이도 여자다. 도련님 도련님 평양 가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삼순이도 여자랍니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야!
재롱이님 만족치는 않지만 그냥 대충 이해해 주이소.
아이고 누님, 우리 이병희님이 예, 우리 모종의 세월 또 어, 신청해 주셨고, 우리 아카시아 꽃님이 우리 정이나 주지 말지.
아, 아, 아이, 음.
예, 그리고 또 이호비님이 간신히 찾아왔대요.
어머야, 그랬어요.
<laughs> 이호비님.
누구가? 누구가? 호비님이? 길매님 아세요? 호비님? 겨울비님?
아이고.
아유, 진짜 엉큼해.
<laughs>
<laughs> 아, 겨울비님이, 겨울비님 원이 호비님이시랍니다. 예, 본명이 알아두이소. 아, 내가 이름 부를 일은 없겠지 뭐. 어, 저는 그냥 겨울비 원투만 알면 돼. 모종의 세월? 아따, 병이가 어제부터 그냥 지난주부터 무지하게 시키네. 하나는 해줘야 되겠다. 모종의 세월. 그냥 여자로.
네.
이건 무지 높을 건데. 가겠습니다. 박수! 음, 아, 동지 석 달 긴긴 밤이 짧기만 한 것은 근심으로 지새우는 어머니 마음, 긴 머리 잔주름은 늘어만 가시는데 한없이 이어지는 모종의 세월. 아, 까지 많은 나무에 바람이 어머니는 가슴에는 물결만 높네. 아, 아, 길고 긴 여름날이 짧기만 한 것은 언제나 분주한 어머니 마음이 정성으로 기른 자식 모두들 가버려도 근심으로 얼룩지는 모정의 세월. 아, 가지 마는 나무에 바람이 든 어머니 가슴에는 물결만 높네.